자, 이거 북대기가 이렇게 크면요, 예, 빠꾸 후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후진으로. 후진으로 들어가면은 아, 뒷바퀴가 크기 때문에 아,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. 그러지 않으면 사람이 이제 밟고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. 어, 그, 일단은 이렇게 길을 내놓고 그 다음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뭉개면 됩니다. 너무 두껍게 널어 가지고요, 한번 뒤집어야 됩니다. 뒤집고 다시 한번 밟고 호구로 걷어주고, 아, 그 다음 이제 미스트기로 날리고 송풍기로 날리고, 아, 그러고 이제 아, 담으면 되죠. 아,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은 게, 아, 여러 군데 이게 분산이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전체를 다 모으려면 모으다가 세월 다 가는데 탈곡기로 하게 되면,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 군데서 이제 어, 작업이 가능.